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콤달콤 매콤 태국 요리인 똠얌숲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먼저 재료들을 준비해 보겠습니다. 똠얌의 필수 재료인 갈랑가 1개, 향이 잘 배일 수 있도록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 갈랑가라는 뿌리식물은 생강과 굉장히 비슷하지만 레몬그라스처럼 강한 향이 있습니다. 똠양의 향기로운 맛을 더해줄 레몬그라스 2개, 라임잎 4-5장을 2분의 1 또는 3분의 1 크기로 잘라주세요. 이렇게 똠얌의 향을 담당할 필수 재료들을 손질해 주었다면 이제 채소를 준비해 줍니다. 양파 1개, 정양파를 사용해 주셔도 괜찮습니다. 느타리버섯, 먹기 좋은 크기로 손으로 잘라주세요. 그 다음 매콤함을 위해 칠리바디, 고추도 한 4개 정도 넣어줍니다. 세로로 칼집만 내서 통째로 준비해줍니다. 마늘 4알, 다지지 않고 살짝 빻아줍니다. 이외 컬리플라워나 브로콜리 등 넣고 싶은 야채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닭 안심살과 새우는 미리 손질해서 따로 준비해 두었습니다. 이제 물 1리터 양을 기준으로 준비해줍니다. 물이 끓기 전에 미리 치킨 스톡 한 큐브를 넣어줬고요. 물이 끓면 이제 바로 똠양 페이스트를 넣어줍니다. 저는 이 제품을 사용했고요. 시판 똠양 페이스트 아무거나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. 4큰술 정도 넣어주고요. 이제 앞서 준비해줬던 재료들을 넣어줍니다. 갈랑가, 라임잎, 마늘, 고추, 양파만 먼저 넣어주고 닭 안심을 넣고 한 3, 4분 정도 더 끓여줍니다.
그 다음 라임 주스 한 두 큰술 <laughs> 사용하시는 라임의 당도, 시큼함에 따라 양 조절해주세요. 이제 피시 소스를 넣어줍니다. 아무 브랜드의 태국 피시 소스를 사용해주세요. 3큰술 넣어줍니다. 까나리 액젓만 있는 경우 사용 가능할 것 같지만 까나리가 태국 피시 소스보다 더 세니까 맛을 보면서 넣어야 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준비해놓은 버섯과 새우를 넣어줍니다. 간은 설탕 한 스푼과 소금 반 스푼 정도로 마무리합니다. 쌀쌀한 날이면 생각나는 따끈한 tomyamsoup 완성입니다. 여러분들도 새콤매콤 자극적이면서도 맛있는 똠얌꿍, tomyamsoup 한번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.